자, 그러면 일단 77B 타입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아시는 B타입들은 구조들이 조금 특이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어느 정도 규모의 어느 정도 이 구조가 나왔는지 궁금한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68세대네요. 그러면 평형대로는 몇 평이 되는 거죠?
30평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 30평이요? 예.
지금 전체로 쉽게 설명드리면 이게 타워형 구조라고 하죠. 근데 네, 예전에는 이제 타워형에 대한 이제 주상복합에서 이제 많이 설계가 됐었는데, 요즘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공간 활용 이제 거실 쪽하고 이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라든지 선호하시는 부분이 있죠.
아, 타워형 구조? 아, 분리되어 있는, 예.
아무래도 확실히 더 넓어 보이고.
지금 제가 봤던 방금 84타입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쪽이 다른 게 우측에는 지금 신발장이 안 보이는 거거든요. 지금 우측에는 지금 거울이 들어가 있고요. 전신 거울. 왼편에만 신발장이 들어가 있다는 점이 여기는 좀 다른 것 같고, 전체적으로 화이트의 럭셔리한 컨셉인데 평형대가 조금 낮춰지다 보니까 아까처럼 약간 그 그레이색의 톤보다는 화이트색의 톤들이 지금 보이는 것 같아요. 좀 평형대가 낮아서 그런 건지 한번 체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은 아무래도 여기가 뭐 일관수동 전체적으로 가스 차단 스위치까지 다 돼 있고요. 자녀존하고 마스터존하고 이제 분리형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우측으로 가면은 여기가 지금 방하고 욕실이 보이는데 일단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욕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내부 욕조, 그리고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장점이 이 방 같은 경우 이 자녀존 1번 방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어우,
4.2에 3.4.
여기에다가 자녀 둘 있는 분들은 그냥 침대를 두 개를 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자녀방 자체가 크기 때문에 보통 이 30평대 이렇게 자녀방 크게 안 빼는데 여기 같은 자녀방이 너무 잘 나왔어요.
그죠? 예.
그 옵션 선택할 시에도 이제 튀어나오지 않는 붙박이장이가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럼 안에 공간을 더 쓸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튀어나오지 않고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이 더 넓어 보이고 공간 활용이 더 좋다는 거죠.
여기 공간 쭉 보여드리고, 정말 넓어요. 진짜 막상 모델하우스 여기 오셔갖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 공간이 나오는 작은 방이 없거든요. 보통 확장을 해야 정말 잘 나오는데 정말 여기 넓네요.
그리고 창도 두 개이기 때문에 네네.
아, 창이 두 개네요. 그러니까 B타입이 여기 또 장점이네요.
네.
보통 다른 데는 창 하나 있는데 이렇게 되면 환기도 잘 될 것 같고, 정말 확실히 넓어요. 이 정도 평형대에서 이 정도 넓이를 보는 세대를 제가 찾아보기 힘드네요. 그럼 옆에 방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서재나 작업방으로 지금 꾸며져 있는 작은 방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거 뭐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죠. 여기에 뭐 별도로 또 작업방을 하셔도 되고, 공부방은 지금 옆에 작은 방으로 자녀방으로 그쪽에 다 만드셔도 공간은 나오고, 여기는 이제 부부가 이쪽을 또 활용을 하셔도 공간은 넓은 것 같아요. 지금 에어컨도 전부 다 시스템 에어컨인데 당연히 요즘에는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이겠죠. 당연하겠죠. <laughs> 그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점점 갈수록 여기가 복도가 길지 않네요. 다른 데 제가 B타입들 가보면 지금 지나가는 이 복도가 너무 넓어서 한참 들어가서 거실이 나오는데, 여기는 지금 한 두 발자국만 걸어가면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넓은 거실이 바로 나옵니다.
저희가 요즘에 이제 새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신축을 선호하시는 이유가 뭐 데드 스페이스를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을 활용하려고 하는 그 설계 자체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파라곤도 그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
아, 공간 진짜 넓게 나왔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공간 보시면은 지금 평형대를 말씀을 안 드리면 그냥 여기도 84타입처럼 진짜 공간이 넓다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의 30평이라고 못 느끼실 거예요.
그죠? 예.
네, 직접 와서 이게 아마도 카메라로 이제 비춰지는 것보다 직접 이제 보시는 거는 와, 잘 빠졌다. 네.
그리고 소파를 넓은 거를 갖고 계신 분들도 지금 옆에 이렇게 소파를 넓은 걸 놨잖아요.
네.
넓은 건 놨는데도 옆에 공간이 지금 더 나오고 있어요. 지금 조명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소파를 넓게 갖고 계신 분들도 이거를 그냥 선택을 하셔도 충분하게 넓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TV도 이렇게 지금 설치가 지금 큰 게 들어가 있는데도 카메라상에는 작게 나오겠죠? 보통 한 75인치 되는 TV가 이렇게 딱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되게 밝고 색깔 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근데 4인용 식탁도 넣어도 공간이 너무 튀어나오지도 않고 딱 맞게 균형이 잘 맞다고 보시면 6인용까지 놔도 될 것 같아요.
더 큰 거 놔도 괜찮겠네요.
네.
6인용까지도 충분히 되고,
그리고 이게 4인용 치고 좀 넓어요.
그러네요.
네.
<laughs>
딱 넉넉하게 이제 다닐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
예. 여기도,
네, 주방도 기역자에다가 아일랜드까지 하면은 이거는 DP니까 실질적으로 DP 이렇게 안 놓잖아요.
그죠. 예, 그죠.
<laughs> 옆에 이제 음식 하시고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laughs> 보면은 여기도 수납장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상부장, 하부장으로 해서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하부장, 상부장이고, 네, 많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제 다용도실 30평 치고 또 넓게, 네, 에어컨 실외기실 위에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옆에다가 이제 뭐 세탁기하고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있습니다.
어우, 넓네요. 놓고도 뭐 위로 올리면 되니까 요즘에는 여기다가 또 김치냉장고까지 놓고도 공간이 엄청 남네요.
네.
보니까 여기도 선반형 실외기실 안에다 넣으시면은 소리도 안 나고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벽에다가 지금 이렇게 꾸며보세요 하고 이렇게 지금 벽에다가 해 놓으셨는데 여러 가지 도구들도 걸 수 있게끔 선반들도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실 구성을 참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아일랜드 식탁, 이게 B타입 구조들의 가장 많은데 근데 이 구조들이 넓게 잘 빼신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주방, 여기도 마찬가지로 빌트인 김치냉장고, 그리고 여기 DP용 여기 지금 냉장고가 설치가 돼 있는데 요즘에는 뭐 삼성의 비스포크를 이용을 하시면 여기하고 거의 똑같이 맞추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보통 다른 기존에 갖고 계신 냉장고를 넣으시면 이 앞쪽으로 약간 튀어나옵니다. 대부분들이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오해가 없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이쪽 큰 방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아, 그리고 지금 거실이 보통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4평대가 광폭 거실, 34평대 거실이 4.5m잖아요.
예.
30평에도 지금 거실 면적이 4.5m라는 거.
똑같은데도 평형대는 더 낮게끔 분양이 지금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네, 30평에 4.5. 굉장히 넓게 나왔죠. 그래서 개방감 있는 거예요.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큰 방 지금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인테리어만 보면은 정말 잘 빠졌습니다, 지금. 그리고 다른 점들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해보면은 이쪽이 지금 다용도실이 이쪽 지금 화분이 이렇게 놔져 있는데 이 안에도 보면은,
지금 넓게 나왔어요.
그리고 저기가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저 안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옵션 이렇게 선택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됩니다. 유상 옵션이라고 체크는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정확한 금액들은 다 안 나왔죠? 아직은.
네. 아직 저희가 정확한 금액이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오픈 전이잖아요.
그죠. 예.
모집 공고 승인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아직 저희가 정확한 금액을 알 수가 없어서 오픈 후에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드레스룸도 넓게 나와 있고 화장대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넓어서 얼마든지 그냥 솔직히 84가 꼭 대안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막상 와서 보시면은 여기가 넓게 나와 있어서 다른데 그냥 30평대 초반 30평짜리보다는 확실히 지금 넓게 나와 있다는 게 여기 장점 같습니다. 막상 와 보시면은 여기도 선택을 하실 것 같네요, 보니까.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는 B타입이었습니다. 77A 타입 지금 이렇게 앞으로 왔고요. 제일 궁금한 게 이거였어요. 솔직히 B타입도 B타입이었지만은 B타입의 장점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작은 방이 엄청 크고 거실이나 이 구조들이 엄청 넓은 게 장점이었거든요. 그러면 여기 A타입의 장점도 한번 객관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공간들 이렇게 여기 이제 전신 거울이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중문을 예쁘게 또 설치를 하면 되겠네요. 저도 이거 알아봤는데 한 70에서 100만 원 이 정도면은 이 정도 사이즈에 딱 설치가 되더라고요. 한번 들어가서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바로 넘어가면 거실이 보이고 바로 우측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자녀방, 작은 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정말 여자 여자 하게끔 이렇게 지금 예쁘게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네요. 보면은 천장형 에어컨이 지금 들어가 있고 자녀 붙박이장, 에어컨, 그리고 벽면을 저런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가 지금 싱글 침대를 놓으셨잖아요. 놓으시고도 반대편에다가 이렇게 지금 책상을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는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들어가 있어요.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길쭉하지 않아 가지고 자녀 붙박이장이 보통 한 칸이나 한 칸 반 정도 넣고 나머지는 수납장 선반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잘 들어가 있네요. 크기가 넓게 잘 빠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바로 맞은편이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 사이즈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넓게 지금 거의 84 타입하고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넓이도 상당히 넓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광폭거실이 거실을 위주로 해서 좀 넓게 활용을 하려고 하고, 지금 뭐 소비자의 트렌드도 그렇고 거실을 좀 넓은 걸 많이 선호하시고요.
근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 84가 아니잖아요.
네.
지금 77이죠.
네.
77 타입인데 이게 지금 어느 정도예요?
5.8m 정도 나옵니다.
5.8이면은 거의 일반 40평대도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지금 보면?
그렇죠. 5.8m, 40평대도 5.8m가 안 나온 경우도 많이 있고요. 지금 네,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옛날 구조 주상복합이나 보게 되면 가운데 기둥이 돼 있어요.
그죠. 예.
내력벽이 돼 있는데 저희가 기둥 없이 이제 설계 구조로 해서 광폭거실이 나올 수 있는 거죠.
확실히 지금 넓게 빠져 있는 게 그냥 보시는 분들도 대번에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지금 여기가 딱 소파, 여기까지가 소파 자리인데 지금 보시면 요 뒤에 있죠. 뒤에 요 공간이 추가로 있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책을 많이 보시는 분이나 자녀분들이 많으셔서 이쪽에다가 책을 많이 꽂는 분들도 요즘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도 이 공간이 확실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쪽에서 뭐 집무실 같은 거 서재로 활용해가지고 자택근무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그것도 괜찮네요. 그죠?
자택근무로 활용하신 분들도 있고, 이게 되게 인테리어 하기에 약간 인테리어 관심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죠.
인테리어 하기에 굉장히 좋은 평면을 갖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여기 거실은 확실히 장점이네요.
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주방이 바로 앞에 있는데, 이게 저희들이 가장 주부분들이 관심사 중에 하나가 이 내가 갖고 있는 식탁을 구조상으로 얼마나 큰 게 있어도 놓을 수 있는 구조가 나오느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관심이거든요, 사실은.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30평이 지금 6인용 식탁 놔도 충분할 것 같고요.
그냥, 맞아요.
지금 공간 보시면 지금 디귿자형 주방에다가 이 넓은 거실, 가운데 식탁 등 밑에 6인용까지 하면은 굉장히 개방감도 있고 공간감이 좋죠.
예. 그죠. 확실히, 예, 넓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팬트리가 들어가 있네요.
네.
보시면은 팬트리는 안에 열어보면은 공간이 안쪽으로 깊게 돼 있네요.
이것도 옵션
옵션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가시면은 여기 이제 작은 방이 바로 여기 있는데, 구조를 보시면은 여기는 사이즈가 딱 자녀들이 각자 이렇게 딱 방 하나씩 주면은 참 좋아하는 방 사이즈, 아까 보셨던 그 방하고 똑같은데, 이게 A타입하고 B타입하고 봤을 때 B타입은 자녀 둘이서 한 방을 쓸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여기는 각자 하나씩 하나씩 주고도 넓이가 똑같이 나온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서로의 장점인 것 같아요. 거기는 광폭거실은 아니었는데 여기는 광폭거실이 있다는 거, 또 그게 또 차이점인 것 같고요. 그러면 또 이렇게 해서 주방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이 그니까요.
이렇게 나왔죠.
지금 보니까 디귿자 구조에 식탁 자리도 잘 빠져 있고, 옆에도 김치냉장고에 보면은 여기 냉장고까지.
네. 안 하시면은 주방 수납장으로 하시면은 그 안에 이제 김치냉장고 넣을 수 있고요.
수납장으로. 그러면 넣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그냥 굳이 옵션을 선택을 안 해도 되는데 보통 옵션을 선택하면 또 AS를 <laughs> 관리소에서 또 잘해주더라고요.
네.
<laughs> 그런 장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주부님들이 이제 가장 선호하는 게 이제 주방. 좀 넓은 주방을 선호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주방에 이제 거실도 디귿장 주방이 방폭 거실.
그죠. 자, 여기 보시면은 딱 여기 안에 딱 들어오면 딱 여기가 디귿자다 보니까 감싸주는 느낌, 안정감이 딱 있습니다.
넓습니다.
거기에다가 보시면은 이게 주방 여기 싱크대 볼이 넓어야지 설거지 하시기 되게 편하거든요. 볼도 지금 넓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바로 창문까지 있어가지고 답답한 느낌도 없이 이게 구조가 잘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기 오븐, 그리고 위에는 상구 가스 쿡탑이 기본 옵션이고요. 여기에다가 나중에 개인별로 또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밑에는 이제 밥솥 자리가 아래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은 뭐 상부장, 하부장으로 해서 엄청나게 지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여기에 또 장점, 광폭거실이 들어간 집을 보니까 여기가 넓어요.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다용도실이 엄청 넓어요. 지금 보시는 게 77 타입인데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77 타입인데 아까 보셨던 84 타입하고 거의 사이즈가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아무래도 제가 이 부분 뭐 다용도실은 저희가 이제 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자지구레하는 뭐 창고 공간이 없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서 이제 뭐 김치냉장고 한 대 더 놔도 되고 세탁 건조기 놓고도 남을 수 있는 공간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이 공간에서 예를 들어서 빨래가 아니죠. 김치 담그시는 분들도 그냥 김치 담그셔도 될 정도로, 예, 넓게 되어 있고요.
아, 예, 진짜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외기가 안쪽으로 빠져 있고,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하시면은 확실히 공간도 위쪽에다 놓고 활용을 하셔도 되고, 거기다가 안에 소리도 안 나게끔 이렇게 샤시로 보면은 복층 유리 단창이 설치됩니다라고 써 있거든요. 이렇게 공간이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밑에도 보시면은 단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물이 위쪽으로 안 올라오게끔 설계를 잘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공간 충분하게 넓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나가서 제가 지금 큰 방을 안 봤나요? 큰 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거실이 여기서 보잖아요. 보통 주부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요리하고 얘들 보고 이제 밥 먹으라고 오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딱 보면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여기가 넓게 나와 있고 여기 view가 상당히 좋아요. 한번 큰 방 쪽으로도 한번 볼게요. 큰 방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0평하고 33평하고 크기 차이가 있긴데 자세히 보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차이가 미세하게 큽니다.
그래요? 한 3평 정도 차이인 거죠?
네네.
<laughs> 어우, 진짜 잘 나왔어요.
30평이 잘 나왔어요. 33평은 더 잘 나왔고요.
그래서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굳이 84도 괜찮지만, 왜 그냥 84는 보통 국민평수다 보니까 그냥 기본적으로도 선호하시는 분이 많을 건데, 여기는 굳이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가성비가 되게 좋게 나왔죠.
그러네요. 진짜 보니까.
그리고 내부 큰 방 욕실도 보시는 것처럼 넓게 비데 설치, 샤워부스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파트마다 틀리더라고요. 어떤 데들은 큰 방에 욕실이 있는 집들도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저쪽 거실에 있는 데는 샤워기만 있는 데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쭉 보여드렸습니다. 이쪽 구조에서도 view를, 거실을 쭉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까지 저희들이 쭉 이렇게 77 타입, A 타입과 B 타입들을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84 타입 총해서 저희가 3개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직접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이 이제 분양 금액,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정확하게 나오는 분양 일정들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분양 일정은 어느 정도에서 잡혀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지금 정확한 분양 일정은 안 나왔는데 지금 6월 중순에서 말 정도에 지금 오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아, 6월 중순에서 말이요?
네.
아, 계속 연기돼가지고 다들 목 빠져서 <laughs> 엄청 기다리실 것 같은데, 그러면은 분양 금액이나 보통 그때 모델하우스 때 보통 결정이 돼서 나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때 저희들이 더 기다려보고, 일단은 제가 이 영상은 이제 편집을 해가지고 일정을 알려주시면 그때 오픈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일단은 저희들은 편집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뭐 추가적으로 제가 혹시나 빠진 거나 혹시나 더 알려주실 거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부동산 관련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이 뭐 내 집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내 자산 자체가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을까 그거를 평가하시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청주시장이 한동안 많이 주춤했다가 이제 올 봄부터 조금씩 이제 회복을 하고 있고 지금은 좀 뜨거운 열기로 좀 다가오신 것 같은데 저희 청주 동남파라고는 어려운 현장, 어려웠을 때, 청주가 어려웠을 때 가격대 합리적인 분양가로 찾아뵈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뭐 좋은, 그 다음에 좋은 설계와 소비자들의 만족하는 평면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 한번 오픈 시기 맞추셔가지고 기다린 만큼 완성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안내도 해주시고 설명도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청주 뷰하우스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